아까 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좀 소개시켜 드렸었습니다. 이재명과 문재인 두 사람이 만났을 때 문재인이가 이재명한테 요청을 하고 그걸 이재명이 받아들이는 모양새가 있었다라는 게 이제 저희 평가였고, 바로 직전에 조국과 문재인 두 사람이 만나가지고 또 뜬금포로 문재인이가 조국의 신당을 지지한다라는 식으로 얘기했어요.
네.
구체적인 워딩은 문재인이 이해한다, 민주당의 부족한 거를 채우길 바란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그랬죠? 네.
민주당의 부족한 걸 채우길 바란다라는 얘기는 바꿔 생각하면은 이재명의 부족한 점을 조국이 채워달라, 신당을 통해서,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다 보니 박전희가 바로 또 튀어나와서 문재인이 조국이 신당을 지지한다라는 발언에 잠을 못 잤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교수님 아까 표현하신 것처럼 문재인이가 지금 약간 오락가락하는 게 뭐냐면 조국의 방문을 앞두고 페이스북에 글을 또 하나 올렸습니다.
음.
문재인이.
예, 공지
어떤 글을 올렸냐? 조국을 비판했던 공지영의 신간을 추천하는 글을 하필이면 조국이 오기 직전에 에스엔에스에다 올렸다라는 거예요.
네.
이 뭐라고 봐야 됩니까?
네.
환자입니까 이거?
거의 지금 자기도 자기가 무슨 말하는지 잘 모르는 단계 같은데, 아 지금 이거 보면은 문재인은 지금 이미 정치인이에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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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치인.
그러니까요. 예, 오락가락하면서 계속.
그러니까 아니 지금 정치인이고 이분이 나중에 진짜 이재명 이재명이 아웃되면은 문재인이 대선 출마도 할 수도 있겠다 생각도까지 막 막 들 정도야.
음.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뭐 조국의 신당에 대해서 이해한다.
음.
민주당의 부족한 거를 채우길 채워주길 빈다. 뭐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어.
근데 민주당이 지금 뭐가 부족하냐면 양심이 부족하거든. 양심.
아, 양심.
근데 그 야, 노양심의 대명사인 조국에게 민주당의 양심을 채워주길 부탁하는 거는 좀 말이 안 되죠.
어. <laughs> 이게 뭐죠?
네.
마이너스를 또 추가한다는 얘기네요.
네. 그러니까 뻔뻔함은 이미 민주당이나 조국이나 잘 있고 문재인도 많이 갖고 있는데 민주당이 부족한 거는 조국에 절대 채워줄 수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러니까 문재인 있잖아요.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사실 조국 정도 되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렇게 이심까지 징역형을 받은 사람이 총선 출마한다고 오면은 문재인도 법률가잖아.
음.
그러면 국가
아, 맞네. 문재인도 변호사 출신이었네.
이건 아니다라고 이제 너는 사실 안 붙어서 모르겠지만 이건 아니다.
음, 음. <laughs>
국가 이렇게 타일러야 되는 게 이게 이게 진짜 원래 어른의 자세. 그러니까 은퇴한 정치인이 그냥 마쿠시 영향력 행사하려면 뭐 나름대로 일관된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그렇죠. 음, 음.
그런데 그게 아니고 윤미향이 그냥 오면은 윤미향도 막 그냥 만세 외치고 뭐 윤미향이 그때 있잖아. 이심 그거 하고 나비 나비 막 책 써갖고 갔잖아.
그렇죠. 어, 어, 어.
근데 왜 거기서 윤미향을 또 옹호해주고 이런 식으로 오는 사람 다 이렇게 해주고 이게 이게 뭡니까? 뭐 하는 겁니까? 모르겠어.
그러니까 진짜.
이게 전직 대통령이 지금 나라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예. 놀랍게도 문재인은 전직 대통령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아, 좌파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뭐 김건희 여사가 뭐 영부인 역할 안 한다면서 왜 그러냐라고 지금 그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문재인이야말로 잊혀지고 싶다라는 말을 했는데 왜 그것 좀 한번 까, 까달라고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었던 인간이죠. 음. 음.
그거 한번 까야죠.
진짜. 음.
이게 잊혀지는 겁니까? 진짜?
잊혀지게끔 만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 말씀드린 것처럼 김정숙이가 경호원을 데리고서 수영 관습을 받았다. 이게 만약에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실 직원을 통해 가지고 무슨 뭐 달리기 연습을 했다. 어떻게 됐겠습니까, 나라가? 진짜 뭐 그거 특검하자라고 하면서 촛불 들고 지금 진짜 완전 국가가 뒤집혀도 뒤집혔을 것인데 그것뿐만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샤넬 옷이 뭐 어쩌다라는 등, 반지가 어떻다라는 등, 옷이 몇 벌이라는 등, 타지마할에 혼자 갔다라는 등, 뭐 대통령 휘장을 그거 하고 뭐 비행기를 탔다는 등 별의별 얘기가 다 많았던 게 바로 김정숙인데 그 김정숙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 안 가는, 안 하는 인간들이 이제 와가지고 무슨 뭐 김건희 여사 파우치에 대해서 엠비씨는 정보 공개하라고 요청을 하고 그거를 민주당이 받아가지고 이거 공개해야 된다, 안 공개하면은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네. 네.
이 말이나 되는 이게 양심입니까?
예, 맞습니다.
네.
처음에 이거 이제 보도를 조선일보가 했거든요.
네.
조선일보 보도하고 나서 그 청와대 경호처가 이건 이제 사실이 아니라고 고, 고, 고발을 했어요. 고발을. 그랬는데 뭐라 그랬냐면 수, 수영장에서 안전요원으로 근무했을 뿐 영부인을 위해 수영 강습 안 했다고 거짓말, 근데 거짓말인데 실제로 수영 강습 한 거야.
야.
한 거야, 한 게 맞고, 그리고 더구나 평창 올림픽 대비, 어, 평창 올림픽 대비해서 뭐 수영 잘하는 사람을 뽑았다 이렇게 했는데 그것도 다 거짓말이야.
그렇죠.
아니 무슨 김정숙이 뭘 평창 올림픽을 대비해서 청와대가 뭐, 청와대가 왜 수영 잘하는 사람을 왜 뽑습니까?
음. <laughs>
미쳤습니까? 나 정말 아니 진짜 웃기잖아요. 어?
교수님 그 딱 한마디로 정리가 되네요. 니들이 사람이냐? 이거 한마디 해주셔야죠. <laughs> 아, 요즘에 그 멘트 안 쓰세요?
아니 이, 지금 이 상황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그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아닙니다. 저기 그 니, 네가 사람이냐 이거는 주로 옆에 유튜브 같이 하는 동료 얘기하는 말이야.
니들이 사람이냐?
동료 시민에게. 아.
아, 동료 시민에게 <laughs>
<laughs> 그렇죠. 그래서 우리 미친.
팀킬이 돼요, 팀킬.
아 그럼 팀킬이 팀킬이죠.
어.
예.
아, 처음 알았네요.
음.
니들, 니가 사람이냐 이 말이 아, 같은 동료 시민한테 하는 원래 말이었군요.
예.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좌파랑 비슷한 말이 말입니다. 예.
<laughs>
<laughs> 너 좌파야? 뭐 이런 거 있잖아. 이거랑 비슷한 말이죠.
그렇습니다.
네.
교수님, 근데 네가 사람이냐라는 얘기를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은 게 저희 그 국민의힘의 당대표였던 이거 한마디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진짜 김기현. 아 김기현 진짜. 제가 또 얼굴도 본 사람이니까 이건 할 수 있습니다. 기현아, 네가 사람이냐? <laughs>
<laughs>
근데 울산에 그러니까 지난번에 정리된 게 그 지금 민주당이 민주당 분이 민주당 사람이 의원인 그런 지역구에 김기현 그쪽으로 나가면 어떠냐 이렇게 됐는데 그건 아직 얘기 없죠.
아, 네.
그 뒷얘기는 없죠.
그 뒷얘기가 처음에 이제 그 김기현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울산 남을에서 네 번이나 당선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북으로 가는 게 맞지 않냐, 울산 북, 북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냐라는 얘기가 당 내부에서 나왔다가 바로 다음 날 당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우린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다라고 또 선을 그었었거든요.
네. 아.
그랬더니만 이번에 결국에 나온 얘기가 뭐냐면 김기현만 지역구를 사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기사가 벌써 나오고 있어요.
나 김기현만 생각하면 진짜 너무 열이 받고요.
네. 음.
우리가 그러니까 뭐, 뭐 언론에서 언론에서 말하는 그런 걸 이제 본 게 아니라 우리는 옆에서 들었거든요.
그쵸.
김기현 자기 욕심 없다고.
아.
그걸 너무 들었기 때문에 김기현 얘기만 나오면 열이 받고요. 진짜 그
어, 아니 진짜 그게 정치인인가 봐요, 교수님.
아니
그렇게 진심 어리게 나는 국회의원 더하는 거 욕심 없다. 윤석열 정부 성공을 위해 가지고 그냥 한번 불사르겠다.
예.
그 저희가 그 얘기를 듣고 감동을 받지 않았습니까?
진짜 그 말 없었으면 우리 그냥 그런데 뭐 당대표 누가 되든 그냥 넘어갈라 그래, 넘어갈라 그랬죠.
예. 그렇죠. 음.
그런데 와, 그렇고 윤 대통령 그렇게 팔고 진짜 그렇지 않으면 너무 너무 심하죠. 그러니까 김기현, 김기현이 정말 비겁한 정치인인 게 뭐냐면 이렇게 그러니까 윤 대통령을 그렇게 팔았잖아요.
음.
그리고 그러니까 좀 뭐가 자기가 뭐 가진 게 없는 사람들이 주로 이제 대통령 팔고 그러는데 우리 한동훈 위원장 봐봐. 안 그러잖아. 다 실력으로 승부하잖아요, 진짜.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그래서
전, 전 어디 가서 성제준이랑 같이 유튜브 한다고 얘기합니다. 예. 좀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나 나도 이제 아니 그러니까 난 실력이 그렇게 많지 않아. 얘기지. 아니 나 아니 나, 나 성제준 대표는 묻어가는 사람입니다.
에이. 삼척동자가 다 아는데요, 저희들이 방송. 저희가 환상의 콤비, 아, 환장이라고 했던 거. 환상의 콤비라는 거 모두가 다 아는데.
아 요새 좀 요새, 요새 좀 저를 싫어하는 것 같아갖고요. <laughs> 저기 좀 부쩍 심기가 불편합니다.
요즘 제가 싫어하는 게 아니고 요즘 들어가지고 너무 예민한 시기다 보니까 그래갖고 저희가 그냥 유튜버일 수도 있지만 어, 이게 또 구독자가 막 구십만이 넘고, 예, 그리고 이제 또 막 제가 막 종편도 막 나가고 있잖아요.
아, 아 그럼요, 그렇죠. 예민한 시기, 예민한 시기, 예민한 시기지. 그렇죠. 아, 아 예. 와, 구십일만 칠천. 와, 진짜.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음.
아, 맞아. 아, 우리가 제가 어쩌면 우리 성 대표의 앞길을 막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앞으로는 좀 자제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요, 자제하실 필요 없고 그거 두 개만 안 하시면 됩니다.
예, 자제. 그 두, 그렇죠. 두 가지.
네네.
한 가지 그리고 한 가지 뭐지?
외모 비하. 어, 한 가지는 어, 지난번에 뭐 있었는데.
절대 저는 욕은 잘 안 하는데 욕은 절대 안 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외모 비하만 안 하시면 됩니다.
외-, 외모비, 아, 쉽지.
어, 외모 비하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예.
조심할 게 두 가지면,
오늘도 두 번 하셨거든요, 벌써.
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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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외모 비하 아니었네요, 아까 전에.
어,
서영교는 다시 한번 제가 공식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그건 정치적인 무게를 얘기한 거고 그건 외모 비하가 아니죠.
예, 그럼요. 아니, 무게가 있어야지, 사람이.
그럼요. 예.
무게감이 있어야지. 얼마나 무게감 있습니까, 서영교. 어, 목소리도 무게감 있고.
예. 친구 딸한테 그 얘기했던 건 외모 비하인가?
음.
그 딸한테, 친구 딸한테 쌍수하라고 했는 그거.
아, 그, 그거는 이제, 네, 그 따님분께서, 네, 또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지금 정영환 지금 공천관리위원장이 하는 얘기 들어보니까 김기현 전 대표가 당의 불출마 이상으로 기여했다. 그렇기 때문에 험지차출을 할 수는 없을 수도 있다? 아니 도대체 김기현 전 대표가
저는 정용환 공천관리위원장 참 신기한 말을 하는데 이 말을 억지로 좋게 해석을 생각을 해보면 이럴 수 있습니다.
어,
지금 김기현이 당대표였으면 어떻게 됐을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선전하고 지지율 역전할 수 있었을까?
김기현이 이준석하고 만나서 당대표를 물러났기 때문에 쫓겨나듯이 물러났기 때문에 지금 한동훈 위원장 들어왔고, 근데 지금 어 기여를 기여를 겁나 많이 했다.
그렇죠.
사실 거기 그냥 계속 눌러 앉았으면 쫓아낼 수도 없어 사실 그때. 그런 와중에 이, 예.
아, 그렇죠. 지가 안 나오겠다 버팅기면은 그것 때문에 또 난리가 나기, 나죠.
예. 그렇죠, 그렇죠. 당대표 쫓아낸다고 또 난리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또 이준석이 옆에 붙어가지고 하필이면 또 생각해보니까 <laughs> 마지막 날 또 이준석이랑 또 만났었는데 그거 노렸던 거 아닐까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준석 그러니까 아 그렇습니다.
버팅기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번째 막 당대표를 밀어내려고 한다 이런 구도로.
예, 매우 친해 보이는데 김기현도 개혁신당으로 가면 좋을 텐데 말이죠.
음. 그러니까요.
<laughs> 예, 네, 네, 네.
아싸리 그냥 왜 이렇게 좀 비겁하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